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아멘. 할렐루야. 주일 오후 예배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나른한 주일 오후 예배, 그리고 내일 또 휴일이어서 또 놀러가고 싶은 분들도 계셨을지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예배에 나온 성도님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 더욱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순종이라는 주제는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정말 많이 듣고 또 듣는 이야기입니다. 믿음과 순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지요. 그래서 이 순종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하는 것이 저에게는 가끔 진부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불순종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부족한 제가 말씀을 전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을 하기로 결단하는 믿음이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사사기 말씀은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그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들의 이야기를 기록한 성경이지요. 그런데 사사기는 정확하게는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시고 사랑하시는지를 기록한 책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이 사사기에는 위대한 봉우리와 어두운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사사기를 그림으로 그려보라고 한다면 이렇게 높은 봉우리가 있고 이렇게 밑으로 깊게 떨어지는 어두운 골짜기가 있는 것이죠. 이 사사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는 이 봉우리에 해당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할 때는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는 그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사기는 위대한 봉우리와 어두운 골짜기가 공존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는 두 방향으로 성경을 읽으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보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을 위로 향해서 읽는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이러한 방향으로 사사기를 읽어보면 사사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심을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성경을 통해 인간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향을 통해 이 사사기를 읽어본다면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죄인이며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를 보여주는 책이 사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함께 사사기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의 죽음과 함께 시작됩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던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습니다. 사사기 일 장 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수아가 누구입니까? 바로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후계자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뒤를 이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그 정복전쟁을 지, 진두지휘했던 이스라엘의 지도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그 약속하신 가나안 땅 대부분을 정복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를 우리가 읽어보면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정복 전쟁에 대한 기록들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땅 대부분을 차지하게 하시지요. 그리고 이제는 그 땅에 각 지파들이 들어가 자리 잡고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죽고 나자 망설이기 시작합니다. 이 일 장 일 절 하나님께 묻는 이 장면이 어떻게 보면 꽤 신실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차지하러 누가 올라갑니까? 라는 것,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과 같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앞뒤의 문맥을 같이 살펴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엉덩이를 뒤로 내빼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열두 지파 중에 누가 지금 가나안으로 올라가서 이 지역에 남은 가나안 사람들을 물리칠까요? 라고 묻는 것이에요. 이 물음에는 누구 하나 나서기 싫으니까 지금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향해 그 가나안 땅을 향해 올라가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삼 절을 보면 유다가 올라가는데 혼자 가지 않고 시므온과 함께 올라가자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시므온 지파와 함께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사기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이것만 두고 보면 이 유다의 이 제안이 참 그럴싸해 보입니다. 군사적으로 보면 많은 적군을 이끌고 가는 것이 전투력이 강하기 때문에 전쟁에 승리할 확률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사적으로 보면 이것은 꽤 타당한 선택이고 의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이것은 신실하지 못한 행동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유다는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거기에 자기의 생각을 더해 보험으로 지금 시므온과 함께 올라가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더하거나 덜하는 믿음이 아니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유다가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승리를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유다는 올라가서 가나안 땅에 아도니 베섹, 그러니까 베섹을 다스리고 있던 주인을 죽이고 예루살렘까지 정복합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더 내려가서 헤브론까지 차지하는 것이지요. 사사, 사사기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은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아멘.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기록은 유다 지파의 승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사사 옷니엘을 통해서 드빌을 치고 점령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그래서 유다 지파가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는 그 정복한 기록은 사사기 일 장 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십팔 절까지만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위대한 승리를 허락하신 것처럼 보이는데, 오늘 설교 본문인 십구 절에 이르러서는 아주 의아하게 생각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아멘. 하나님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산지에 있는 주민들은 쫓아냈으나 골짜기에 있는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철병거보다 약하신 분입니까? 산지 주민 정도는 쫓아낼 능력이 있으시지만 철병거는 어찌하지 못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죠. 유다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힘을 신뢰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힘과 적의 힘을 군사적으로 비교했고, 처음에 가나안 땅으로 올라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혼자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시므온 지파를 끌어들여서 함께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결과 십구 절에 이르러서는 산지에 있는 주민들은 대부분 다 쫓아냈으나 골짜기에 있는 철병거를 소유하고 있는 그들 앞에서는 그 유다의 믿음이 사라져 버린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에 맞는 도전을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아가다 보면 계속해서 요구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유다의 이러한 모습은 그동안의 믿음의 습관의 결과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보고 올라가라고 하지, 하시지만 삼 절에서 유다는 자기의 생각을 더해 시므온과 함께 가나안 정복에 나섭니다. 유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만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는 믿음의 습관이 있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습관은 결정적인 순간, 더 큰 믿음의 요구, 믿음이 요구되는 그 순간 유다의 발목을 붙잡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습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기보다는 그때에는 계산해보고 멈춰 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구원과 인생을 아름답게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유다와 같이 계산하는 믿음의 습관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을 의지하거나 계산적으로 따져봤을 때 가능한 일에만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반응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더 풍성히 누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믿음과 합리적인 선택은 다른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요즘 시대 사람은 합리와 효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도 이 범주에 포함하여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설교자들은 하나님은 합리적인 분이시다, 하나님은 효율적인 분이시다라는 말을 하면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비합리적이거나 비효율적으로 생각되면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말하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언젠가부터 한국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도전하고 부딪히는 성도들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믿음이 자라지 못하는 성도들이 교회 안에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믿음은 시대를 저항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도전인 것이지요. 그리고 믿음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순종함으로 증명되는 줄 믿습니다. 합리적인 선택은 믿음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믿어 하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지요. 때로는 무모해 보여도 그렇게 믿음으로 걸어 나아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고 사랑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경험하고 싶다면, 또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을 가르쳐주고 싶다면 합리적인 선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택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계산대로 순종하게 된다면 그 선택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사사기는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반쪽짜리 순종을 하자 하나님을 반절만 믿는 일들이 이스라엘 안에 전염병과 같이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가나안 족속과 섞여 살아가게 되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지 못하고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사랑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십일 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그리고 이어 므낫세 지파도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나중에서야 그들을 노역시키고 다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성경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족속들을 모조리 쫓아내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이들이 반쪽짜리 순종을 하기 시작하니까 어떠한 일이 발생합니까? 그들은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믿음대로가 아니라 합리적인 선택을 하면서 오히려 이들을 다 쫓아내는 것보다 우리를 위해서 일하게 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냐라는 생각으로 이들을 노역시키며 함께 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에브라임 지파는 가나안 족속이 그 안에 거주하는 것을 허락합니다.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뒤이어 스불론 지파와 지파도 므낫세 지파와 같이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함께 살면서 이들에게 강제 노역을 시키며 살게 됩니다. 삼십 절입니다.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또 아셀 족속과 납달리 지파는 이들을 쫓아내지 못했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는 가나안 족속들 가운데 포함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벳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벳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하였더라. 그리고 끝으로 단 지파는 오히려 더 살기 힘든 산지 지역으로 몰리게 되는 것을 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십구 절, 유다 지파의 반쪽짜리 순종은 결국 이스라엘 지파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실현하지 못하고 누리며 살지 못하게 되는 그 단초를 제공하게 되는 것이죠. 얼핏 보면 가나안 땅 대부분을 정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불순종으로 시작된 이 불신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구원의 약속들을 풍성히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시작되는 절반의 순종은 결국 불순종을 향해 나아가는 경향을 보이고, 그리고 이 불순종은 나중이 되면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 되고 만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렇게 변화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순종을 다 했습니다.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요 라고 말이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지파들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가 어떠한지 한번 살펴볼까요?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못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의 차이를 잘 아시죠? 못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범위 밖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안 하는 것은 할 수 있는 일이지만 하지 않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저는 못했습니다 라고 변명을 하는 것이에요. 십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산지 주민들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라고 성경에선 말하고 있잖아요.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라고 이들은 얘기해요. 하나님, 이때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어서 제가 순종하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도 아시죠? 다 아시는 분이시잖아요 라고 말씀, 하, 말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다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못했는지 안 했는지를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향해 사사기 이 장 이 절의 말씀으로 대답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너희는 못한 것이 아니라 안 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분명하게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은 무모해 보이지만 사실 무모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믿음의 근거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는 하나님과 함께 해서 산지의 주민은 쫓아냈으나 골짜기 주민은 쫓아내지 못했잖아요. 이것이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걸음을 걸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절짜리 순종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군산삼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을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그 구원의 풍성함을 알아가는 길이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못한다라고 고백했던 믿음의 순종들이 있다면 돌아보며 회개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제는 절반의 순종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이러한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풍성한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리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